추석 음식, 삼겹살 회식, 연말 모임. 이렇게 쌓이는 뱃살, 혈압약만으론 절대 못 막습니다. 겉보기엔 그냥 뱃살 같죠. 하지만 이 복부비만은 단순한 살이 아닙니다. 내장 지방이 혈관을 압박하고 염증까지 만들어내면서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한꺼번에 불러오는 대사증후군으로 이어집니다. 대한비만학회에 따르면 내장 비만이 있으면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무려 2에서 3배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럴 때 도움되는 게 바로 오메가3와 홍국입니다. 오메가3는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 속 염증을 완화해줍니다. 홍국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데 효과적입니다. 관련 제품은 프로필 링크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추석, 회식, 연말에 쌓인 뱃살, 오메가3와 홍국으로 관리하세요. 그대로 두면 큰일 납니다. 룰라이프의 혈관관리 솔루션입니다.